하하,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은 무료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다들 소중한 사람들과 좋은 시간 보내고 있겠네요. 나는 일하는데. 크리스마스 하면 어린 시절 크리스마스 선물로 게임기 사달라고 조르던 어린 시절의 제가 생각이 납니다. 물론 안 사주셨습니다. 나중에 부모님 따라 용산 전자상가 갔을 때 진짜 단비처럼 굴어서 샀던 기억이 있습니다. 미친놈이었죠. 또 크리스마스 하면 산타클로스가 생각이 나네요. 미국의 통계에 따르면 전세계 다섯 살에서 열네 살의 어린이의 수는 십이억 명이고 한 집에 두 명이라고 치면 육억 가구라고 합니다. 지구 표면적이 일억 오천만 제곱킬로미터니까 이걸 가구수 육억으로 나누면 가구당 영 점 이오 제곱킬로미터라는 공간이 생깁니다. 뭐 이래저래 해서 집마다 간격이 오백 미터라고 치고 산타가 이 모든 집을 방문하기 위해서는 일 초에 삼천사백칠십 킬로미터를 움직여야 한다는 기사를 봤었습니다. 산타의 스펙이 개 지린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개소리를 너무 길게 했는데 이제 본론으로 돌아가자면 메이플 스토리에도 산타클로스가 있습니다. 고대의 유저분들은 기억하고 있을 텐데요. 바로 행복한 마을입니다. 여러분이 뭘 좋아할지 몰라서 오늘은 행복한 마을 이야기를 가져왔습니다. 오늘은 이 행복한 마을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구독을 누를 때마다 너무 짜릿하고 좋습니다. 구독자가 최고야. 오늘도 구독, 좋아요 누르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행복한 마을은 메이플 스토리에서 아주 오래전부터 있던 맵으로 엘리니아의 루니라는 엔피씨를 통해서 이동할 수 있었습니다. 어렸을 때 이름이 축구선수랑 같다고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행복한 마을에 그냥 갈 수 있는 것은 아니었는데 물컹물컹한 액체 열 개와 나뭇가지 열 개, 그리고 천매소가 필요했습니다. 제 기억에는 나름 겨울에만 갈 수 있었던 이벤트 맵으로 알고 있었는데 완전 초창기에는 언제든지 갈 수 있는 맵이었다고 합니다. 이천사 년 이전에는 엘리니아에서만 행복한 마을로 갈 수 있었지만 이천사 년 이후에는 엘나스와 루디브리엄에서도 행복한 마을로 갈 수 있게 됐다고 합니다. 초창기 행복한 마을은 어두운 밤하늘과 함께 어둑어둑한 분위기를 띠고 있었지만 이천칠 년 이후 이벤트에서는 맵이 전체적으로 밝아지게 됐습니다. 코크타운에 북극곰 푸치도 생기면서 슈퍼 스노우보드나 메이플 스노우보드를 주는 퀘스트도 할 수 있었습니다. 저번 코크타운 영상에서 코크타운에서 스노우보드를 얻을 수 있는 퀘스트가 있다고 했었는데 코크타운이 아니라 행복한 마을이었네요. 이후 시간이 흐르면서 차원의 거울을 통해서도 행복한 마을로 갈 수 있게 됐으며 매 겨울마다 행복한 마을을 볼 수 있었지만 이천십일 년 처음으로 행복한 마을이 열리지 않게 됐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관심이 옛날 같지는 않았지만 항상 나오던 행복한 마을이 안 나오니 사람들이 많이 아쉬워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이천십사 년 겨울 돌아온 행복한 마을이라는 이벤트를 진행하면서 다시 한번 행복한 마을이 출시됐는데 마을 컨셉은 과거의 추억을 돌아보는 그런 맵이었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이천십구 년에 있었던 메이플 스토리 육천일 이벤트 때 다시 등장했었습니다.
행복한 마을에 대한 설명은 대충 끝났고 이제 행복한 마을에서 할 수 있었던 퀘스트들을 살펴보도록 합시다. 마을을 보면 토르라는 뿔없는 루돌프가 있는데 질질 짜고 있습니다. 플레이어가 왜 우냐고 물어보자 뿔을 잃어버려서 클리프 할아버지한테 개 털렸다고 합니다. 어쩌다 뿔을 잃어버렸냐고 묻자 자기도 모르겠다고 합니다. 클리프를 도와 선물 포장을 끝내고 보니 뿔이 없어졌답니다. 토르는 뿔을 잃어버린 게 처음이 아니라서 쿠사리를 많이 먹어 슬프다고 합니다. 플레이어가 뿔을 찾아주겠다고 하자 고맙다고 하며 선물 포장하다가 상자에 같이 들어간 것 같으니 메리 크리스마스 선물 상자를 뒤져서 뿔을 찾으면 가져다 달라고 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선물 상자는 클리프가 모든 몬스터에게 선물로 나눠줬으니 몬스터들이 가지고 있을 거라고 합니다. 몬스터들을 좁히고 박스를 빼앗아 토르의 뿔을 찾아주도록 합시다. 몬스터들 입장에서는 크리스마스인데 개빡치겠네요. 뿔을 찾아서 토르에게 주면 고맙다고 하며 랜덤으로 루돌프의 빨간 코를 줬습니다. 옵션은 랜덤으로 줬던 것 같은데 반복 퀘스트라서 하루에 한 번씩 할 수 있었습니다. 뿔을 찾는 방법이 몬스터를 잡아서 박스를 열어서 찾아주는 건데 이건 사실 한번 패치를 한 겁니다. 진짜 옛날에는 캐시 샵에 들어가서 토르의 뿔을 사야 됐습니다. 이때는 캐시 샵에 들어가면 토르의 뿔을 일 메소에 팔고 있었습니다. 그거 사서 가져다 주면 퀘스트를 완료할 수 있었습니다. 캐시 샵에서 물건 구하는 퀘스트가 하나 더 기억나는데 오르비스의 에릭손이 주는 네로의 목걸이라는 퀘스트가 있습니다. 에릭손이 네로의 목걸이를 잃어버렸는데 캐시 샵에서 목걸이 재료를 사달라고 하는 퀘스트입니다. 에릭손이 캐시 샵을 큰 시장이라고 말하는 특이점이 있습니다. 그냥 토르의 뿔 얘기하니까 생각나서 추가해봤습니다. 다음은 헤네시스의 앤이라는 엔피씨에게 가봅시다. 앤은 크리스마스가 되면 클리프 할아버지가 아이들에게 선물을 준다는 사실을 알고 있냐고 합니다. 근데 자기는 나쁜 일도 안 하고 운 적도 없고 착하게 살았는데 한 번도 선물을 안 줬다고 하며 클리프는 자신을 잊어버린 것 같다고 합니다. 앤은 플레이어에게 클리프가 어디 있는지 알면 자신의 편지를 좀 전해달라고 합니다. 자신은 진짜 착한 아이니까 이 편지를 보면 자기도 선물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하네요. 행복한 마을의 클리프에게 가면 선물 보낸 지역을 체크하고 있는데 커닝시티는 일단 선물 뿌리는 걸 보류한다고 합니다. 도둑들의 도시라서 그런 것 같네요. 클리프에게 앤의 편지를 전해주자 클리프는 앤을 잊어버린 게 아니라 앤이 집에 있지를 않아서 선물을 전해주기가 힘들다고 합니다. 실제로 앤은 헤네시스 마을에 있는 게 아니라 헤네시스 북쪽 사냥터에 있었습니다. 클리프는 플레이어에게 착한 젊은이라고 하며 이왕 착한 거 좀 더 착하라고 하며 선물 전달까지 해달라고 합니다.
클리프는 선물을 택배로 보낼 생각이었는데 개꿀이라고 하며 앤에게 줄 선물을 플레이어에게 줍니다. 순록들 월급도 비싼데 택배비까지 나가면 안 된다고 하네요. 다시 헤네시스 북쪽에 있는 앤에게 찾아가도록 합시다. 앤에게 가면 클리프를 만났냐, 클리프는 자신을 알고 있냐, 자신을 모르고 있냐, 자기 편지 전해준 거 맞냐며 속사포로 질문을 합니다. 선물을 전해주자 역시 자신은 착한 아이였다고 하며 정말 고맙다고 합니다. 퀘스트 보상으로 여러 종류의 트리 장식과 포션을 랜덤으로 받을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지구방위본부의 병사 케빈에게 가봅시다. 케빈은 경비 서는 게 지겹다고 하며 모든 군인들과 마찬가지로 자신과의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케빈은 졸릴 때는 시원한 게 최고라고 하며 빙수라도 먹어야겠다고 합니다. 케빈은 재밌는 얘기를 해주는데 일 년에 한 번 열리는 행복한 마을의 눈은 다른 지역의 눈과는 다르다고 합니다. 눈이 훨씬 더 깨끗해서 그냥 눈만 먹어도 설탕처럼 달다고 합니다. 그 눈으로 빙수를 만들면 아주 맛있을 거라고 하네요. 케빈은 플레이어에게 혹시 시간 있으면 행복한 마을에 가서 그 특별한 눈뭉치를 구해달라고 합니다. 자신은 군복무 중이라 위수지역을 벗어날 수 없다고 합니다. 플레이어가 알겠다고 하자 케빈은 포상휴가라도 받은 것 마냥 기뻐합니다. 군인들 부탁은 잘 들어주도록 합시다. 행복한 마을에 가서 마을의 우두머리인 클리프에게 친구의 부탁으로 왔다고 하자 착한 아이니까 일단 선물이나 받으라고 합니다. 각종 트리 장식과 물약을 랜덤으로 줬습니다. 하지만 유감스럽게도 행복한 마을의 눈뭉치는 맛있기로 유명하기 때문에 미리 예약을 하지 않으면 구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클리프는 지금을 놓치면 다시 일 년을 기다려야 하니 저쪽의 눈사람들에게서 좀 뜯어주겠다고 합니다. 클리프는 눈사람을 뜯어서 맛있는 눈뭉치를 얻어줍니다. 시럽과 섞어 먹으면 아주 맛있을 거라고 하며 이제 더는 줄 수 없다고 합니다. 더 줬다간 눈사람이 서 있는 걸 볼 수 없을 거라고 하네요. 이 눈뭉치는 특별한 맛이 나긴 하지만 안 녹는 게 아니니까 딴 데 들르지 말고 바로 가져가라고 합니다. 다시 병사 케빈에게 가면 행복한 마을의 눈을 아주 기대하고 있습니다. 눈뭉치를 전해주면 딱 봐도 평범한 눈과는 달라 보인다고 하며 정말 고맙다고 합니다. 완성된 빙수에 맛에 대한 묘사라도 좀 해줄 줄 알았는데 아쉽게도 퀘스트는 저기서 끝이 납니다. 빙수는 무슨 맛이었을까요? 클리프에게도 퀘스트가 있습니다. 클리프에게 말을 걸면 혹시 이 주변에서 루돌프 한 마리를 본 적 없냐고 합니다. 썰매를 타고 이동하던 중 루돌프 한 마리가 없어졌다고 하네요. 아직 어린 루돌프라 길을 잃어버린 것 같다고 합니다. 클리프는 자신이 찾으러 가고 싶지만 너무 바빠서 마을을 비울 틈이 없다고 합니다. 클리프는 플레이어에게 메이플월드를 돌아다니다가 길 잃은 루돌프를 발견하면 행복한 마을까지 데려다 달라고 하네요. 클리프는 마법의 지팡이를 주면서 루돌프를 좀 좁힌 다음에 이 지팡이를 사용하면 길들일 수 있을 거라고 합니다. 지나가다가 길 잃은 루돌프를 만나면 피를 깎고 마법의 지팡이를 누르면 루돌프를 잡을 수 있었습니다.
루돌프를 잡아서 데려다주면 정말 다행이라고 하며 루돌프의 뿔을 줍니다. 루돌프를 구해준 사람에게 잘 어울리는 보답이라고 하며 퀘스트는 끝이 납니다. 다음은 산타 고양이에게 가봅시다. 산타 고양이는 자신은 착한 고양이지만 본성 때문에 자신도 모르게 생쥐들을 공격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에 사과의 뜻으로 생쥐들에게 선물을 준비하는데 쥐들은 숫자가 너무 많아서 선물 준비가 너무 빡세다고 합니다. 산타 고양이는 플레이어에게 쥐들에게 줄 선물을 모아달라고 합니다. 파란색 선물 상자 스물다섯 개를 모아달라고 하네요. 몬스터들을 잡고 파란색 선물 상자를 모아서 가져다주면 고맙다고 하지만 아직 쥐들의 숫자에 비해 많이 부족하다고 합니다. 이 말뜻은 반복 퀘스트니까 이벤트 끝날 때까지 노가다 뛰라는 소리입니다. 또 다른 퀘스트는 산타 고양이가 플레이어에게 인간이 뭘 좋아하는지 물어봅니다. 플레이어는 인간이니 자기를 좀 도와달라고 하며 에릭손에게 줄 선물을 구해달라고 합니다. 산타 고양이가 에릭손에게 줄 선물을 고르는 이유는 에릭손의 고양이 네로가 에릭손에게 선물을 주고 싶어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고양이의 소원이니 고양이 산타인 자신이 도와줘야 한다고 하네요. 아무튼 인간이 뭘 좋아하는지 모르겠으니 물량빨로 밀어붙일 거라고 합니다. 노란색 선물 상자 스물다섯 개를 가져달라고 하네요. 몬스터들을 두드려서 상자를 모아다 주면 아직 이 정도로는 에릭손을 기쁘게 할 수 없을 거라고 하며 좀 더 구해야 할 것 같다고 합니다. 이 소리도 반복 퀘스트니까 또 노가다 뛰라는 소리죠. 마지막으로 퀘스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산타 고양이는 자신과 같은 고양이들이 크리스마스를 즐기지 못하는 게 불공평하다고 합니다. 자신은 행복한 마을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누구보다 크리스마스에 대해 잘 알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고양이들을 위해서 자신이 직접 산타가 되어주기로 했으니 클리프에게 허가받은 루돌프를 타고 착한 고양이들에게 선물을 나눠주려고 한답니다. 이 고양이들에게 줄 선물이 모자라니 초록색 선물 상자 스물다섯 개를 모아오라고 합니다. 몬스터들을 후드려서 상자를 모아주도록 합시다. 상자를 가져다주면 앞에 퀘스트들과 마찬가지로 아직 선물이 모자라다고 합니다. 이 세 가지 퀘스트 모두 반복 퀘스트이며 보상으로 랜덤 주문서와 금비 표창, 토비 표창을 주곤 했습니다. 원하는 거 나올 때까지 노가다를 하면 됐습니다. 착한 고양이들이 선물 받는다니까 드는 생각인데 그럼 우리 집 고양이는 선물을 못 받을 겁니다. 안 착하니까요. 다음은 북극곰 푸치에게 가봅시다. 이름하여 스노우보드 퀘스트였습니다. 푸치가 행복한 마을에 온 이유는 자기가 아기 북극곰들에게 스노우보드를 가르쳐야 하는데 자기가 가진 보드는 슈퍼 스노우보드라 애기 곰들한테 사이즈가 안 맞는다고 합니다. 아기 곰들한테 줄 보드를 구해다 주면 슈퍼 스노우보드를 주겠다고 하네요. 보드 종류는 sky, aqua, silver, golden, dark, blood 스노우보드입니다. 이걸 종류별로 하나씩 모아서 가져다 주면 됐습니다.
이때는 특정 몬스터들을 사냥하면 스노우보드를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정확한 방법은 생각이 잘 안 납니다. 어쨌든 보드들을 모아서 가져다주면 이제 애기곰들을 가르칠 수 있겠다고 하며 작년에 자신이 보드 대회에서 우승할 때 탔던 슈퍼 스노우보드를 줍니다. 또 다른 퀘스트로 골든 스노우보드를 얻을 수 있는 퀘스트가 있습니다. 푸치에게 골든 스노우보드가 갖고 싶다고 말하자 이건 동생 포치에게 주려고 구한 거라 그냥 줄 수 없다고 합니다. 포치는 욕심이 많아서 골든 스노우보드 하나보다 다른 보드 여러 개를 주면 좋아할 거라고 하며 스카이, 아쿠아, 실버 스노우보드를 하나씩 주면 골든 스노우보드를 주겠다고 합니다. 보드를 모아서 가져다 주면 골든 스노우보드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메이플 스노우보드를 얻을 수 있었던 퀘스트입니다. 푸치는 얼마 전에 스노우보드를 주었는데 주인이 없어서 주인을 찾고 있다고 합니다. 플레이어가 자기도 스노우보드를 잃어버렸다고 하자 그럼 보드를 보여줄 테니 니께 맞는지 한번 보라고 합니다. 처음으로 푸치는 다크 스노우보드를 보여주며 이 보드가 네 보드냐고 합니다. 아니라고 합시다. 다음으로 블러드 스노우보드를 보여주며 이 보드가 네 보드냐고 합니다. 아니라고 합시다. 마지막으로 메이플 스노우보드를 보여주며 이 보드가 네 보드냐고 합니다. 이것도 아니라고 합시다. 푸치는 그럼 네 스노우보드는 어떻게 생긴 거냐고 합니다. 플레이어는 사실 스노우보드를 잃어버린 적은 없는데 그냥 스노우보드가 가지고 싶어서 구라쳤다고 합니다. 푸치는 지금이라도 솔직히 말해서 고맙다고 하며 이 보드들의 주인을 찾기는 글른 것 같으니 하나 주겠다고 합니다. 여기서 다크, 블러드, 메이플 스노우보드 중 하나를 랜덤으로 줬으며 퀘스트 중간에 보드가 자기 보드라고 하면 더 이상 퀘스트를 진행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동화 금도끼 은도끼가 생각이 나네요. 이거 말고도 소소한 퀘스트가 더 있었지만 아직 봐야 할 게 많으니 넘어가도록 합시다. 벌써 분량 조절 실패했습니다. 또 길어졌어. 돌아온 행복한 마을은 이천십사 년 겨울 이벤트 엠아이비에 같이 나왔으며 이벤트의 취지는 과거의 컨텐츠를 다시 즐겨보는 추억팔이였습니다. 행복한 마을의 상인들에게 엠아이비 코인으로 옛날 박스 시리즈를 살 수 있었는데 메이플 스카프, 메이플 이어링, 야구방망이, 메이플 우산, 냉동참치, 천오백일 깃발, 각종 보드 시리즈, 색깔별 삿갓, 메이플 모자, 장로스탄의 모자, 허름한 망토, 이카루스의 망토, 메이플 망토 등 추억의 아이템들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돌아온 행복한 마을에서 일일 퀘스트도 있었는데 추억의 요소를 많이 박아놨습니다. 북극곰 푸치를 통해서 과거 오르비스행 배에서 만나던 크림슨 발록을 잡는 퀘스트가 있었습니다. 여기서는 데미지가 천으로 고정되어 있었고 사람들과 다같이 들어가서 잡는 퀘스트였습니다. 두 번째는 토르의 뿔을 찾는 퀘스트인데 토르를 통해서 그때 그 사냥터로 갈 수 있었습니다. 맵은 니은숲, 헤네시스 사냥터 일, 돼지의 해안가, 숨쉬는 바위, 지구방위본부 로스웰 초원, 아랫마을 호랑이 숲이 있었습니다. 지구방위본부랑 아랫마을은 이때 유엔아이 패치로 잠겨있어서 추억의 맵에 넣은 것 같습니다.
마음에 드는 사냥터를 골라 몬스터 백 마리를 잡고 토르의 뿔을 찾으면 완료할 수 있는 퀘스트였습니다. 이 사냥터에서는 일 차 스킬만 사용할 수 있었고 데미지는 크림슨 발럭과 마찬가지로 천으로 고정이었다고 합니다. 또 다른 일일 퀘스트로는 그때 그 사냥터와 크림슨 발럭을 사냥하다 보면 메이플의 역대 포스터가 드랍되는데 서로 다른 종류의 포스터 세 개를 모아서 가져다 주면 완료할 수 있는 퀘스트였습니다. 돌아온 행복한 마을은 메이플의 역대급 사고가 있었던 맵이기도 한데요. 어느 유저가 행복한 마을에서 낙사인지 뭔지로 사망을 하게 됩니다. 원래 유저가 죽으면 가까운 마을에서 부활하게 되지만 행복한 마을에서 죽은 유저가 부활한 곳은 행복한 마을이 아닌 빅토리아 로드 엘리니아라는 맵이었습니다. 이 맵의 이름은 엘리니아지만 우리들이 알고 있는 엘리니아가 아닌 운영자가 전용 명령어를 사용해야지만 들어갈 수 있는 운영자 전용 맵이었습니다. 여기서는 레벨업도 마음대로 할 수 있고 캐시로 바꿀 수 있는 헤어나 성형 등을 마음대로 바꿀 수 있었습니다. 이 유저는 스크린샷을 찍어서 메이플 카페에 올렸는데 프리메이플로 취급당해서 삭제당했다고 합니다. 이후 유저들 사이에서 소문이 퍼지게 되고 운영자는 긴급 채널 점검을 통해서 이 버그를 수정했다고 합니다. 더미 데이터로 지금도 있긴 한데 지금은 더 많은 뭔가가 추가된 것처럼 보이네요. 자살 아티스트 분들이 계시다면 이벤트 맵마다 죽어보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이천십사 년 돌아온 행복한 마을을 끝으로 더 이상 행복한 마을은 열리지 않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구 년 메이플 육천일 이벤트 때 행복한 마을이 잠깐 등장하게 됩니다. 메이플의 육천일을 축하하는 이벤트로 총 십 일 동안 진행되는 퀘스트였습니다. 열 번의 퀘스트를 통해서 메이플의 과거와 관련된 장소들을 가는 이벤트였는데 삼 일차에 행복한 마을에 가게 됩니다. 퀘스트의 내용은 루돌프 다섯 마리를 잡는 거였습니다. 행복한 마을에 엔피씨가 있거나 따로 퀘스트를 수행할 수 있는 그런 맵은 아니었지만 약 오 년 만에 등장한 행복한 마을이라 반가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오늘은 메이플의 근본 이벤트 맵을 뽑으라고 하면 무조건 뽑을 수밖에 없는 행복한 마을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그때는 메이플이 사냥과 보스만 컨텐츠가 아닌 사람들과 모여서 대화하는 것도 재밌던 시절이라 행복한 마을이 열리면 크리스마스 트리로 달려가서 트리를 장식하고 스크린샷 찍고 좋아하던 기억이 납니다. 행복한 마을 시즌이 되면 메이플 스토리 홈페이지 스크린샷 게시판에는 거의 크리스마스 트리 사진으로 도배가 돼 있었는데 이제는 절대로 느낄 수 없는 향수가 돼버린 것 같습니다. 또 다른 근본 이벤트 맵인 코크타운은 어른들의 사정이 있어서 사실상 다시 열릴 가능성이 없다고 보지만 행복한 마을은 종종 재탕하는 거 보면 메이플 쪽에서도 인상 깊은 추억의 맵으로 인정하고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언젠간 또 나올 수 있겠죠? 자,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다들 즐거운 크리스마스 되셨으면 좋겠고 연말 마무리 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거의 일 년이 다가도록 구독, 좋아요 아직 안 누르신 분들은 크리스마스 되기 전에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행복한 크리스마스 되시길 바랍니다. 메리 크리스마스!